이 게임을 대체할 수 있는 또 다른 게임이 있을까? 게임을 통해 얻었던 경험들을 똑같이 온전히 내게 줄 수 있는 다른 게임이 있을까? 혹은 어떤 활동이나 어떤 취미 활동이 있을까라는 상상을 해보면 비슷한 게 떠오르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티비 속에서 어, 이게 진짜 일어날까 싶었던 사건들이 실제로 일어난 것 같은 경험을 주니까
내가 추리소설의 등장인물이 된 것처럼 그 역할에 몰입해서 그 인물이 저지른 여러 가지 사건들에 진짜 내가 저지른 거라 생각하고
나에게 주어지는 단서 하나하나를 추리하고 그 단서를 무기로 역습을 하는 등
다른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서 증거를 모아야 되는 점도 있고 나의 논리를 만들어야 되는 점도
마치 내가 프로파일러가 된 것 같은 경험을 줍니다.
아, 세 명이서 이런 심리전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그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충격이었고,
무조건 둘 중에 한 명이거든. 그러니까 애매하게 이 사람 아닌가? 하게 되면은 저 사람이 맞는 것 같은 정황 증거도 분명히 존재를 하고
전작보다 한 명 한 명에 대한 주목도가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어느 한쪽의 편을 드는 순간 이게 상황이 굉장히 이상해지거든요. 되게 힘들어집니다.
좀 더 긴장감이 넘쳤던 것 같고요. 난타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이 증거를 찾을 때마다 어? 저게 혹시 내 증거인가? 라고 계속 의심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 점에서 아, 저 총알이 나를 향하고 있을까? 다른 사람을 향하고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해보게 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서로서로 얽히는 점이 많아서 각 인물들이 얽혀있는 지점들이 민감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쉽사리 타인을 믿어주기도 어려운 점이 있었죠.
메타 추리를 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증거와 정황들을 가지고서 굉장히 차근차근 논리적으로 판단하지 않았을 때 빠질만한 함정이 더욱더 많다는 얘기죠.
전에는 한 명이 의심받으면 마음 놓고 방관하는 자세로 임하기도 했었는데 이제는 언제 화살이 돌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오는 긴장감이 확실히 더 좋아진 면이 있었어요.
가장 중요한 차이는 역시 메커니즘의 차이가 무엇보다 돋보이게 개선되었다라는 점이겠죠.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게임 하다 보면은 아, 시스템 때문에 이게 안 되게 되어 있구나 라는 부분들이 있는데 서스펙트 리로드를 하는 과정에서는 그런 느낌을 거의 받지 못했습니다.
아이템을 사용하는 방법, 생각하지 못했던 곳에서 정보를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되게 신선했습니다.
가끔 나에게 도움도 되지만 드러나면 되지 않는 증거들이 또 아이템을 통해서 드러나는 그런 과정들이
경우의 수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정확하게 논리적인 추리를 하지 않으면은 게임의 진실에 다가가기 쉽지 않다.
많이 눈치도 봐야 되고 심리 싸움을 많이 해야 돼요. 저는 오히려 이게 재밌었고요.
굉장히 자유롭고
긴장감이 좀 더 강해지는
신선하다라는 느낌으로 좀 정리하고 싶고요.
완벽하게 짜여진 하나의 기계다.
러시안 룰렛이다.
신세계다.
던전이라고 할 수.
고부 갈등이다. <laughs>